안녕하십니까, 경대승입니다. 2021년 7월 9일 펼쳐지는 금요경마 경대승의 압축마권 두방마권 경마방송을 지금부터 힘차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한 주가 더 delay가 됐습니다. 이번 주도 역시 뭐 수도권은 무관중이고 뭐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뭐 50% 입장이 되고 있는데, 한 주가 delay가 돼서 다음 주부터 수도권이 입장이 될지 아니면 좀 더 delay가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확정된 거는 아직은 없습니다. 단지 이번 주만큼은 수도권은 무관중이고 지방은 50% 입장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공지사항이 있다면은 지금까지는 금요경마는 오후 1시부터 시작을 했는데, 자, 이번 주부터는 오전 11시부터 시작이 된다는 점 꼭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러면서 경주수는 좀 더 늘어났다는 점, 그 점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과도기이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계속 아마 변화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 주는 오전 11시에 시작을 하고 경주수는 좀 더 늘어났다는 점, 그 점은 확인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승부경주는 부산경마, 제주경마 2경주, 그리고 부산경마 2경주, 2경주, 2경주 두 개를 준비를 했으니까 경대승의 현장 속보 많은 응원 바라겠습니다. 뜨거운 열정을 갖고 1경주부터 바로 시작을 합니다. 자, 제주가 첫 경주입니다. 제주 걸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부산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제주 1경주입니다. 배팅의 축은 주검사 때 아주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그때는 뭐 추입으로 올랐는데 이번에는 뭐 선입도 된다라고 봅니다. 3번마 3다 왕조, 스타트가 늦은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800m 거리에 직선에서 쭉 밀어서 그대로 통과할 수 있다 판단되는 3번마 3다 왕조, 3번 3다 왕조를 배팅에 축으로 세우고 후차권을 때려주십시오. 후차권에서는 좀 접전에 대한 조건이더라고요. 나머지 말들 치열한 접전에 대한 조건이더라고요. 최선을 다해서 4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2번 신의 공주, 4번 연주, 5번 아라으뜸, 10번 천하대로, 요 4마리의 직선 경쟁력 발휘를 그 이외 나머지 말들 세게 주목하고 들어오면서 아직은 좀 더 검증이 필요한 1번 선행 출하기가 어려운 8번 등 나머지 말들은 깨버리겠다는 도전 의지까지 갖고 들어가는 제주 1경주는 자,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2번, 4번, 5번, 10번 요 4마리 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선입부 쭉 밀어 직선 이길 수 있다라고 보는 신마 3번마 3다 왕조 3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마권 두 방으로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주 1경주입니다.
제주 2경주입니다. 저 경대승이 말씀드린 대로 저 경대승의 제주거 승부경주 들어갑니다. 배당으로 갈 겁니다. 요거는 아마 요거 먹고 다음 판이면 아마 팔릴 것 같은데 팔기 전에 먹어야 됩니다. 배당으로 갈 겁니다. 요거 조금 소문이 덜 나 있는 말이기 때문에 배당입니다. 배당 좋게, 그리고 쌍에 대한 욕심까지도 부리면서 한번 경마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입니다. 배당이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11시 30분, 그러니까 첫 경주, 그 다음 경주죠. 11시 30분에 펼쳐지는 제주 2경주 경대승의 배당으로 들어가는 승부경주 현장 속보, 밑에 자막에 나가고 있는 060-603-1000번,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뜨거운 성원 바라겠습니다. 제주대 3경주입니다. 10마리 말 한판 접전 흐름인데 곧장 통과했던 말, 그리고 특히 직전 경주에서는 아주 좋았던 그런 모습까지 있더라고요. 7번마 초능력 7번입니다. 직전에 10번 게이트에서 치는데 막판에 끈기는 상당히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기습으로 칠 수 있는 말이 몇 마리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대로 통과할 수 있다 판단되는 경기대한 조건 7번마 초능력, 7번 초능력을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자, 나머지 말들 꼼꼼하게 비교 체크했고요. 짧은 800m 거리를 보면서 나머지 말 중에서 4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3번 불꽃 질주, 4번 탐라 제국, 8번 광개토 대왕, 9번 양대산, 요 4마리입니다. 그 이외 나머지 말들은 올라오는 탄력으로 붙인다 라고 보면서 버려드릴 각오까지 갖고 들어갑니다. 자, 금명마 제주 3경주, 자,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3번, 4번, 8번, 9번 요 4마리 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곧장 밀어붙여 그대로 원사이드하게 돌릴 수 있다 판단되는 경쟁 조건 7번마 초능력 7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막관 두 방으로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제4경주입니다. 이거 너나 할 것 없이 거리가 버거운 1000m 긴 거리 경주에 한판 접전 흐름인데, 물론 뭐 1번, 2번, 3번 이런 말들이 먼저 칠 수는 있겠지만 직전 경주 중반 무빙을 통해서 넘어가는 탄력으로 직선까지 이겼던 모습에 7번만 1급 비상 7번에 대한 막판 경쟁력 거리를 나머지 말들보다는 세게 주목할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 그런 경쟁 조건입니다. 직전 경주처럼 1000m 거리에 중반 무빙으로 넘어가 곧장 근성까지 보여주면서 직선 버틸 수 있다라고는 7번마 1급 비상, 7번 1급 비상을 배팅에 축으로 세놓고요. 자, 나머지 8개의 말 중에서 딱 4마리 말, 절반 4마리는 버리겠고 4마리 갖고 경마하겠습니다. 자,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최후강자, 2번 광화의 블루, 4번 동방전설, 9번 비바 악센트의 요 4마리를 보고 있고요. 3번, 5번, 6번, 8번 4마리는 버리면서 막권 공략이 최선을 다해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000m 거리를 보면서 경마하겠습니다. 자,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2번, 4번, 9번 요 4마리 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중반 무빙 떠서 넘어가 이긴다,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경쟁 조건 7번마 1급 비상 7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막권 두 방으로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주 4경주입니다. 제주제 5경주입니다. 이번 제주 5경주 경대승의 압축 막권 두 방 막권을 시청하시는 팬 여러분들께 드리는 선물이 되었으면 합니다. 진정성을 가지고 막권 두 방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유일한 3세마로 그대로 밀어붙여 이긴다라고 볼 각오의 2번마 사상 최강, 2번 사상 최강을 배팅에 축으로 세놓고요. 1000m 긴 경주에 직선 난타전인 가운데 두 마리 말 3번마 중문신화와 6번마 선봉 타격 두 방 막권에 대한 막판 경쟁력 발휘를 나머지 말보다 세게 주목하고 돌아가면서 제주고차 5경주 막권 두 방 강하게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2번마 사상 최강을 배팅에 축으로 세워놓고 3번마 중문신화와 6번마 선봉 타격에 2번을 축으로 3번, 6번의 막권 두 방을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제 6경주입니다. 1110m 긴 거리 경주에 한판 접전 흐름인데 직전 경주에 이은 리턴 매치가 좀 더 보여지는데 역시 유일한 3대마로 직전 경주처럼 선의포 직선에서 밀어붙이는 탄력이 4번마 삼황오제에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연투가 된다. 연투를 해낼 수 있다. 1110m 거리에 연투가 된다 라고 보는 4번마 삼황오제 4번을 배팅에 축으로 세워놓고 구차권을 때려주십시오. 자, 나머지 말들 꼼꼼하게 비교 체크했고요. 직선에서 칠 수 있는 말 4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금누리, 2번 광명 1호, 6번 천년유혼, 9번 백전물태 요 4마리입니다. 반대로 승군전에 도전한 5번이라든지 막판 탄력이 아쉬운 7번, 8번이라든지 이런 말들은 과감히 버리면서 공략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거리 1110m 거리로 펼쳐지는 제주 6경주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2번, 6번, 9번 요 네 마리 말 깔끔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선입 후 직선에서 쭉쭉 밀어 연투가 된다 라고 볼까고에 핸디극복 강공의 4번마 3황오제 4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마권 두 방으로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 제7경주입니다. 역시 1110m 긴거리 경주인데, 이거 직전 그 직전 계속 한 4번 정도를 복귀를 해봐도 4번마 14심리가 보여집니다. 그래도 보여집니다. 안쪽에 2번이 치겠고 5번, 9번, 10번, 11번까지 칠 때 오히려 선입이 되는 경기단 조건 속에 최적 전개를 통해서 핸디 60km를 극복해낼 수 있다 판단되는 이번에는 된다라고 볼까고에 4번마 14심리, 4번 14심리를 배팅에 축구로 해놓고 무차권을 때려주십시오. 정말 한 4번 정도 한 번 더 한 번 더 계속 보면서 정말 4마리를 자신 있게 마권 골라냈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2번 대청왕자, 3번 탐라봉울, 5번 우라전설, 12번 아랑조아 요 4마리입니다. 자, 반대로 1110m 긴거리 경주에 9번, 10번, 11번에 앞에 갈 말들은 정말 잘 안 보여주는 그런 경주에 대한 조건을 보여주고 있고요. 추입으로 도전할 1번, 그리고 승군전에 도전하는 7번, 이런 말들도 정말 잘 안 보여주는 그런 경기단 조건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혼전도가 센 제주 7경주. 자, 자신있게 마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2번, 3번, 5번, 12번 요 네 마리 말 깔끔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이번에는 된다, 될 수 있다 라고 볼까고에 4번만 14 심리 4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마권 두 방으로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주 7경주입니다. 자, 제주 마지막 경주인 제주 8경주입니다. 제주 8경주 마치고 곧바로 부산으로 넘어가서 부산에서도 팬 여러분들에게 좋은 마권 추천드리겠습니다. 한라마 경주로 펼쳐지는데 이번에도 역시 선입이 됩니다. 3번마 운사 3번인데 뭐 2번이 치던 뭐 5번이 치던 어떤 말이 치던 간에 선입 직선에서 밀어붙이는 탄력으로 그대로 직선까지 된다 라고 볼까고에 3번마 운사 3번 운사를 배팅에 축으로 세놓고요. 나머지 말들 철저하게 비교 체크했고요. 4마리 한라마 골라냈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빛의 영광, 2번 신촌바람, 4번 백록천지, 8번 동서제왕 요 4마리의 직선 경쟁력 발휘를 나머지 말보다 세게 주목하고 돌아오면서 제주 한라마 경주로 펼쳐지는 제주 8경주. 자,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2번, 4번, 8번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쭉 밀어 직선에서 이긴다. 전개 흐름에서도 유리한 3번마 운사 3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막권 두 방으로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주 8경주입니다. 곧바로 부산으로 갑니다. 부산 제1경주입니다. 자, 이번 부산 1경주가 1200거리에 대한 거리 조건인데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두 방 한번 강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센 말로 읽혀지진 않는데 1200으로 거리가 내려와서 최적 전개를 통해서 직선에서 밀어붙일 수 있다라고 보는 2번마 아델 소프트, 2번 아델 소프트의 직선 강공을 주목하면서 배팅에 축으로 세놓고요. 나머지 말 중에서 두 마리 말 6번마 해버굿타임과 8번마 마이 데스티니 두 방 막골에 대한 막판 경쟁력 발휘를 뒷심 불안의 19조 연관된 마방의 1번 등 나머지 말 다 세게 주목하고 들어가면서 막권 두 방 한번 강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부산 1경주는 2번 아델 소프트를 배팅 초로 세놓고 6번마 해버굿타임, 8번마 마이 데스티니 2번을 축으로 6번, 8번의 막권 두 방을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부산 1경주입니다. 부산 제2경주입니다. 자, 이번 부산 2경주가 저 경대승의 승부경주입니다. 그런데 이 받치는 마권이 저배당이고요. 이 때리는 마권이 배당입니다. 특히 이 때리는 마권이 당일날 소문이 좀 덜 나면은 좋겠는데 얼마만큼 이 때리는 마권이 지금 팔려줄지는 모르겠는데 내용은 상당히 좋더라고요. 요건 한번 노릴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는 그런 경기단 조건으로 읽었기 때문에 부산 이경주를 승부수를 던지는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팬 여러분들 함께해 주십시오. 자, 2시 15분, 2시 15분에 펼쳐지는 경대승의 배당 막권으로 돌아오는 승부경주 부산 이경주 현장 속보 밑에 자막에 나가고 있는 060-603-1000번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뜨거운 성원 바라겠습니다. 부산교차 제3경주입니다. 10마리 말인데 1600거리가 분명히 버거운 측면은 있습니다만 전개 구도 흐름상에서는 뭐 노릴 수 있다 판단됩니다. 뭐 4번이 치는 조건이기 때문에 같이 치고 나가서 넘어가 이길 수 있다. 그러면 10번마 크리스탈 싱킹, 암말로 결정력은 조금 불안한데 편성상 흐름상 노릴 수 있다라고 봅니다. 10번 크리스탈 싱킹을 배팅에 축으로 세워놓고 첫번을 때려주십시오. 나머지 말들 꼼꼼하게 비교 체크했고요. 1600 장거리 경주를 보면서 나머지 말 중에서 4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시오. 2번 청담 드라이브, 3번 원더풀 월드, 7번 비디스텀스, 8번 센텀 토로 요 네 마리에 대한 직선 경쟁력 발휘를 뒷심불안의 4번 흐름 불해진 1번 등 나머지 말보다 세게 주목하고 들어가면서 1600m 긴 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부산 3경주는 자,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2번, 3번, 7번, 8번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넘어가 이기는 전개 흐름 구도를 유리하게 볼 각오 10번마 크리스탈 싱킹 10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마권 두 방으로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부산 3경주입니다. 부산교차 제4경주입니다. 자, 이번 부산 4경주 경대승의 압축 마권 두 방 마권을 시청하시는 팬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권 두 방 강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연투가 되는 말 3번마 쿨가이 승군전에 바로 또 된다라고 볼 각오에 3번마 쿨가이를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1400 긴 거리 경주에 직선 한판 조건 속에 두 마리 말 5번마 선라이트보이, 11번마 닥터 자이언츠 두 방 막판에 대한 막판 경쟁력 발휘를 나머지 말보다 세게 주목하고 들어가면서 경대승의 압축 막권 두 방 막권을 시청하시는 팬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이 되었으면 합니다. 부산교차 4경주 3번 쿨가이를 배팅에 축으로 세워놓고 5번마 선라이트보이, 11번마 닥터 자이언트 3번을 축으로 5번 11번의 막권 두 방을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부산 4경주입니다. 부산교차 제5경주입니다. 짧은 거리 1200거리에 대한 한판 접전 흐름인데 19조 연관대 마방에 3번마 킹 오브 더 매치를 배팅에 축으로 세워놓고 후차권을 때려주십시오. 3번마 킹 오브 더 매치가 직전 경주에서는 초반에 덜컥하면서 늦발했다가 곧장 따라붙었는데 자, 이번에는 그렇지 않고 외래 선행까지도 노릴 수 있는 찬스다, 조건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3번마 킹 오브 더 매치 말 좋아진 모습에 3번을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1200 짧은 거리 한판 접전 흐름 속에 나머지 말 중에서 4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마크원, 5번 스타레이크, 9번 KB보스, 11번 치트키 요 네 마리의 직선 경쟁력 발휘를 나머지 말다 세게 주목하고 동하면서 다수의 국산마들이지만 볼말 갖고 경마하겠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5번, 9번, 11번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발주부터 집중해 직선 근성 있게 이긴다 라고 볼 각오에 3번마 킹 오브 더 매치 19조 연관대 마방에 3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마권 두 방으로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부산 5경주입니다.
부산교차 제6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승군전에 도전한 말이 2번, 6번, 11번 요 세 마리 말인데 그 중에서 11번 승리 글로리가 뭐 여전히 낫습니다. 1800 장거리 경주이긴 하지만 뭐 바짝 붙여놓고 뭐 넘어가는 탄력이 뭐 그대로 살아있다라고 봅니다. 1800 장거리 경주라 하더라도 근성 있게 넘어가 이긴다라고 볼 거고요. 11번마 승리 글로리 11번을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1800 장거리 경주에 나머지 말 중에서 4마리만 골라냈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에이스잭팟, 2번 킹브라더, 3번 영원파워, 8번 골든 카이저의 요 4마리 갖고 경마하겠고요. 4번이나 6번이나 7번 등 나머지 말들은 1800거리가 버겁다라고 보면서 버려드릴 각오입니다. 1800 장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부산 6경주. 자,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2번, 3번, 8번 요 4마리 말 깜깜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쭉쭉 이러 근성 있게 이긴다 라고 볼 각오에 11번만 승리 글로리 11번에 붙여서 앞쪽에서 바꾼 두 방으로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부산 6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로 펼쳐지는 부산 제7경주입니다. 혼합 2등군인데 국사마가 외래 5두 있고요. 외사마가 있는데 자, 막권 두 방 한번 추천드리면서 오늘 마무리 한번 짓겠습니다. 4번마 더 세이버, 레이팅 꽉 차있는 4번 더 세이버의 직선 이겨버리는 노림들을 주목하면서 4번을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나머지 말 중에서 두 마리 말 승군전에 들여는 3번 장산도쿄와 재검을 통해서 경기를 복귀했는데 기습 선행 버티 도전에 6번마 썬더킹 두 방 막권에 대한 막판 경쟁력 발휘를 나머지 말들 세게 주목하면서 1800 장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부산 7경주는 4번 더 세이버를 배팅에 축으로 세우고 3번마 장산도쿄와 6번마 썬더킹의 4번을 축으로 3번 6번의 막권 두 방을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부산 7경주입니다. 자, 이상으로 2021년 7월 9일 금요일 경대승의 압축막권 두방막권 경마 방송을 마치겠고요. 자, 현장 속보 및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뜨거운 성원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토요일마에서 팬 여러분들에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